저 개강했습니다. 진짜 싫다. 이거랑 일단 하트 퍼센트로 이번 올영 세일 때 산 거. 짜잔. 무지개 맨션 아이시 글로우 틴트. 그리고 네일 바꿨습니다. 요? <laughs> 7호 노블입니다. 근데 예전에 썼던 그 페리페라랑 색깔이 비슷한 것 같아. 비슷한데 그것보다 좀 더 연하고 웜한 느낌? 핀을 해줄게. 센티망.
예, 여보세요?
어떻게 됐어?
아니, 우선 오래. 너도 오면 될 듯. 그래서 집에 많다.
개이득. 야, 나 이제 갈게. 이제 빨리 가야 돼요, 진짜로. 저 출발하겠습니다. 저 학교 갑니다. 오늘의 옷. 치마 바지거든요. 기모 치마 바지고 피무니 약간 이너? 약간 목이 살짝 애매하게 이렇게 있는 이너고요. 빈티지로 산 셔츠. 여기 보석 포인트가 달려있는 게 너무 귀여워요. 갔다 오겠습니다. <laughs> 아, 진짜 가기 싫다.
너무 많이 나와. 왜? 물티슈 줄까? 너네도 그쪽에 있지?
아, 우리 물티슈 있어. 집에 도착했습니다. 갑자기 집에 혼자 되니까 너무 외롭네. 갑자기. 아니, 그리고
아니, 아까 전에 집 밖에 나갈 때 분명히 눈비 안 왔으면서 갑자기 눈보라가 엄청 치는 거예요. 14,000원짜리.
바로 바보 미용 하나 했습니다.
아까워. 이 우산 너무 아까워 오늘. 아.
오늘 택시도 타고 우산도 사고 바보 비용 많이 썼습니다 오늘.
근데 제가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진짜 큰일 나는 게 하나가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 수강신청 당일날 있잖아요. 근데 수강신청 당일날 제가 한 과목 성공을 못했어요. 근데 지원신청을 했죠. 하고 메일이 왔어요. 5명 늘려주겠다고 하신 거예요, 교수님이. 오늘 첫 개강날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첫 개강날에 <laughs> 진짜 나 바본가 봐. 근데 10시에 딱 수강신청 페이지가 열리니까 그때 이제 해야 돼요. 근데 생각한 게, 그래서 지금 한 과목이 빈 상태인데 근데 그 과목을 혹시 몰라서 다른 과목으로 끼워 놓은 상태예요. 수강신청 오늘 10시에 땡 치자마자 하려면 제가 임시로 담아놨던 그 수강신청 내역에 들어가서 이거를 스크롤해서 내려간 다음에 수강신청 취소를 한 다음에 미리 담기 내역으로 가서 제가 듣고 싶은 과목 신청을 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제가 미리 그거를 수강신청 취소를 했었어야 되는데 바보같이 안 했습니다. 그래서 그거 당연히 실패할 수밖에 없죠. 그거 선착순 5명 그거 거의 4대1의 경쟁률인데, 근데 오늘 어떻게든 OT를 그냥 갔어요. 또 5명 추가로 늘려주신다는 거예요, 교수님이. 제발. 근데 바보같이 또 근데 왜 그랬지? <laughs> 나 왜 망했어. 근데 제가 또 까먹고 있었던 거예요. 당장 내일 수강신청을 해야 되는데 또 취소하고 수강신청을 하기를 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또 당연히 실패하겠죠? 제가 까먹었어요. 오늘 5시 전에 수강신청 페이지가 열려있을 때 그 미리 취소를 했어야 되는데 시도는 하겠지만 망했죠. 제가 듣고 싶은 시간대에 듣고 싶은 과목이 있는 거잖아요. 일단 내일, 그래서 내일 수강신청 시도를 또 한번 해보고 안 되면 진짜 왜 나는 왜 그 취소를 안 했을까? 오늘 좀 애니메이션 보면서 마음을 안정시키고 자야 될 것 같아요. 기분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그 과목 듣고 싶어요. 진짜. 다른 교수님 거는 시간대도 마음에 안 들고, 아 솔직히 그것도 안 받아줄지도 모르고 굉장히 오늘 스트레스에 스트레스에 스트레스인 날이었습니다. 근데 당연히 실패하겠죠. 그냥 휴학하고 싶다.
텀블러로. 아니, 아니다.
어떻게 이거를. 오, 안돼, 안돼. 나는 뭐 당연히 못할 거 알고 있었지만 어떻게 이게 다 못하냐? 아니 왜 이렇게 빨라? 아니 대체 왜 이렇게 빨라 진짜. 저의 시간표 되시겠습니다. 네.
화요일은 그냥 이런 느낌이고 여기 공강 2개 있고 공강 2시간이나 있고 목요일날 9시에 이렇게 학교를 가야 되는 상황이.
하! 진짜. 진짜. 아, 사망 각이다 오늘. 나 오늘.
준비 끝. 학교 갔다 오겠습니다. 상의 그냥 착장. 근데 자취방에 옷이 많이 없어요.
여기다가? 어디다 할까? 여기다 넣자. 대박.
<laughs> 머리 보소. 커피 사가지고 와야겠어요. 그리고 책도 사고 PDF로 만들고 그러고 오겠습니다. 이거 누가 먹었어? 아, 너 집었구나.
너무 약간 소외되는 느낌 들어요.
어, 예, 괜찮다, 괜찮다.
소외되는 느낌.
짠.
원샷. 아니, 뭐. 맛있다. 에이샤.
아, 진짜.
너는 그냥 걔랑 살아라.
너 그냥 걔랑 살아라.
내가 왜? 현준 페북해.
나 엑셀 아예 모르는데.
아예 몰라?
감사합니다.
정량보다 많이 드렸대요.
감사합니다.
많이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야, 맛있다.
야, 근데 양 되게 많다.
아, 그니까.
이시야.
아, 진짜. 이 장 그만.
리얼 나 찐따라 그래.
오이시 해, 오이시.
맛있다.
응.
배고팠어서 더 맛있어.
응.
아, 이게 뉴에 있더라. 이거 아니야? 나 뭐 먹을래? 나 근데 초코 먹을래, 나. 알아서 하세요. 먹어봐줘. 어떤 맛인지 빨리 먹어.
뭐야 이거? 푸딩 같은 거. 티라미수. 이거. 아, 뭐, 아.
바쁘니까 빨리 먹어야 돼. 와, 진짜 신경 쓰여. 안 돼. 안 익었어. 이거다, 진짜 이거다. 찐따는 여기에 혼자 있어요. 반만 먹고 반은 냉장고 넣어놨다가 내일 먹으려고 약간 양을 조금 푸짐하게 담았습니다. 1인분이지만 푸짐하게. 잘 먹겠습니다. 애니메이션 보면서 먹겠습니다. 제가 요즘 보는 애니가 있거든요. 언니한테 추천받았는데 보치더락에 빠져가지고 맨날 보치더락 노래만 듣고.
저 자려고 하는데 옆집이 너무 시끄러워서 잠도 못 자고, 시끄럽다 이런 건 아닌데 노래를 좀 크게 틀고 그래서 그 노래가 들리고 잠을 못 자는 건 당연하고, 아 진짜 내일 관리실 가서 말해야 될 것 같아요. 언제 한번 새벽에 친구 데려와서 EDM 노래를 하는 거예요. 클럽 노래를 하는 거예요.
자고 싶어요. 저는 어떻게든 잠을 청해볼게요, 잘. 아. 아니, 보시다시피 저는 지금 밥을 다 먹고 화장까지 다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준비를 차라리 화장을 안 한 상태에서 일어나자마자 휴강 공지가 있었다면 바로 잤겠죠.
오늘 이 2시간 수업이 하나밖에 없는데 오히려 좋다. 이건 오히려 이득이고 아마 할 일을 하게 되지 않을까. 이 전구 나간 거 이거를 고치고 설거지도 하고 빨래도 하고 오히려 이득이다.
아. <laughs> 그래서 제가 방금 전에 바로 여기서 이거 라티아오 먹방을 해봤는데 제가 어제 밤에 마라탕을 먹어서 그런지 되게 맛있어요. 처음에 맛있었는데.
아 근데 맛있어요. 근데 지금 못 먹겠어. 4개 들어있는데 2개 먹었거든요. 근데 이 이상 못 먹겠어. 이거 더 먹었다간 내가 마라 인간이 될 것 같아.
CU 생딸기 말차 수건 모양 케이크.
맛있어요.
와우. 안에는 그냥 이렇게 크림? 크림만 잔뜩. 와, 나는 커피가 제일 맛있다. 진짜.
잼미 칼김밥 취사를 시작합니다.
어? 꺼졌어, 꺼졌어. 진짜 전화해야겠다. 그 아까 불러주셔가지고 오셨을 때 갑자기 원래 안 켜지다가 오시니까 갑자기 켜졌었거든요. 아, 네, 지금 진짜 꺼져가지고, 네네. 네네. 어? 엥? 아, 뭐야? 아, 진짜 어떡해, 이거?
제가 말했죠. 이거 입으면 완전 보이세요? 보이세요? 또 있고 뒤에 이렇게 파이어버드 이렇게 있다는 거.
층간소음으로 인하여 이웃끼리 얼굴을 붉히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아래층 세대를 위하여 늦은 시간이나 이른 시간에 걷거나 뛰는 소리, 의자 끄는 소리 등의 생활소음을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